우리의 친구 왕리모는 어느 대기업에 무사히 취직하게 되고 신입사원이 되어 열심히 회사 생활에 적응하게 되는데,
저 기모씨. 앙, 기모? 그것 좀 하지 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됐고 이거나 좀 복사해줘요.
아, 네.
저 기모씨, 저번 주에 내가 부탁한 거 어떻게 됐어요?
아, 예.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저번 주에 내가 부탁한 거 있잖아요.
아, 저 어제 들어왔는데.
기모씨, 복사 아직 안 됐어요?
아, 예, 지금 하겠습니다.
안기모씨, 내 말 안 들려요?
아, 아닙니다. 다 들었습니다.
내가 뭐라 했는데?
저번 주에 부탁한 거 어떻게 됐냐고.
안기모씨 어제 들어와 놓고 무슨 저번 주야. 기모씨, 그거 한 번만 더 하면 해고야.
앙, 기모?
알았어?
아, 예, 죄송합니다.
됐고 나가서 커피나 좀 사와요.
나는 초코칩 스무디에 헤이즐넛 시럽 추가하고 휘핑크림 빼고 우유는 저지방 우유로 바꿔줘요. 그리고 초코칩은 반은 갈고 반은 통째로 넣고 size up 해주세요.
나는 날도 추우니까 그냥 따뜻한 아이스티 하나 갖다 줘요.
아, 저 아이스티는 시원한 건데요.
그래서 따뜻하게 해달라는 거잖아요, 안기모씨. 나는 늘 먹던 걸로.
네, 다녀오겠습니다.
내가 평소에 뭐 먹었었지? 안기모씨, 그거 캔커피잖아요.
귀찮으면 귀찮다고 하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회사 생활에 불만 있어? 나 오리지널 싱글 아니면 안 먹는 거 몰라요?
환불해 오던가 기모씨가 다 먹던가 알아서 하세요.
와따, 한 모금이라도 마셔보고 그런 말 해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행님들? 이 콜롬비아나 오리지널 블랙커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백 퍼센트 콜롬비아산 아라비카 원두를 미디움 로스팅했어. 콜롬비아에 사는 삼십육 세 지오바니 프랑크 가르시아도 한 모금만 마시면은 아싸라비아 다비드비아 닭다리 먹고 비약비약을 외치다가 개오져버리는 마음을 주체를 못하고 편의점 알바생한테 레알 감동실화 오지마 리장님도 울고 가버릴 프로포즈를 해버릴 정도의 깊은 맛을 내고 있는 부분인지요? 어우, 인정. 오지고 지리고 냉장고 열고 안 닫으면 엄마한테 혼나고, 이거 리얼 반박 불가 편의점 커피계 우리 형 콜롬비아나.